오늘 부처님 업적을 따라서 관악구에 소재한 예, 보덕사 사찰 한번 찾아봤습니다. 첫째는 공기가 좋고 여기는 어, 여러 산신령을 모시는 그러한 데도 있습니다. 예, 저기 부처님 저기 동상 보이시죠? 예. 그러나 여기는 사찰이 있고 조용합니다. 예. 제가 오늘 저기 여기 올라온 이유는 집하고도 가깝고 한번 와야 되지 싶어서 한번 영상을 띄워봅니다. 다보탑하고 똑같은 건 탑이 있죠. 실내 마당이고요. 아담합니다. 관악산 음, 아, 뒤쪽에 있는 대학동 위치하고 있는 보덕사 어, 절에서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천주교 신자인데요. 어, 불, 불교하고 천주교는 엄밀한 관계가 있, 있고 그래가지고 엄숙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찾아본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죠? 예, 앤신이 김이었습니다. 예, 석가모니상, 부처님상 이렇게 어, 준비하게 장하게 나와 있는 이런 절은 드물죠. 예. 이 보덕사의 의미로 해가 내려가면서 또 좋은 영상 보내드리고, 여러분들 어, 날씨가 많이 쌀쌀해집니다. 건강 유의하세요. 오랜만에 산악행을 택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띄워봅니다. 자, 겨울이 접어들어가는 이 시점, 관악산 둘레길이고요. 어, 보덕사라고 어, 절이 조그만 절이 있습니다. 예. 여기를 한번 오늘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빨갛게 물들락하는 이런 어, 나뭇잎 절정으로 어, 가을 아닌 가을이 지나가고 또 겨울, 바로 겨울이죠. 지금 날씨가 주야로 쌀쌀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라고 산행하면서 한번 찍어봤고, 단풍노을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예. 물론 설악산 국립공원이나 이런 데 좋은 데가 많겠지. 뭐 집, 이 가까운 그 관악구에 사시는 분들 관악산 둘레길도 단풍이 물들고 이렇게 낙엽이 떨어지고 이제 가을을 접고 겨울을 시작하는 그런 계절 십일월 달 맞이하시면서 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늘 일정 마무리 한번 아, 저도 이제 머리가 백발이 많이 납니다. 예, 몸이 조금 안 좋은 관계로 간단하게 할게요. 자, 유튜브를 사랑하시는 지구촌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어, 추운 날씨 속에서도 독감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관악산 둘레길 어, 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